자, 안녕하세요, 알로직입니다. 자, 오늘은 새로운 신작 게임, 네, 넥슨에서 만든 신작 게임인데 프로젝트D라는 이름으로 약간 이제 배그와 디비전과 로그 컴퍼니를 섞은 듯한 그런 느낌의 게임이 나왔습니다. 지금 한 세 판째인데 일단 그래픽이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그래픽이랑 최적화도 굉장히 좀 잘 돼 있는 편이라 지금 한번 요번 지금 두 판 다 졌긴 했는데 이번 판 한번 이겨보도록 할게요.
타겟의 거래 정보를 입수했어. 거래를 즉시 처리해야 해.
일단은 여러 가지의 캐릭터가 있는데 저는 잭이라는 캐릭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맵은 또 다른 맵이네요. 왼쪽으로 갈 수도 있고 중간에 우회로 두 개 있고 오른쪽에 하나 또 있고 뭐 이런 식인데, 이제 첫 판 해봤으니까 감도 어느 정도 잡았겠다. 한번 봅시다. 이게 9mm 탄 쓰는 거지? 하나만 사자, 하나만. 이게 처음에 이거 기본 화기를 살 필요가 없더라고. <clears throat> 일단 세이브 하겠습니다. 아니요, 뭐 돌진도 뭐 여러 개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업그레이드를 해가지고 뭐 다른 거를 살 수가 있는 그런 형식인 것 같아요. 일단 한번 가봅시다. 이번 판에는 한번 이겨보죠.
시드 소지한 아군을 확인하고 미션을 돕도록 해.
슉. 저 움직이네? 나 봤어, 한 명.
저기 있는 거 나만 보여?
아닌가? 저거 그냥 움직인 거 내가 본 건가?
상대가 안 되는군.
한 명 잡았구나. 나이스. 뭐야 이거? 아하이! 언제부터 따라오셨어요 이거? 와! 와, 핑 때문에.
자기장 즉시 안전구역으로 이동해.
하하, 이 참. 죽어, 죽어 임마. <laughs> 넌 총 없지? 난 있다. <laughs> 아, 자꾸 뒤에서 막 슉슉거리길래 슉슉거리는데 우리 팀은 아니고. 저 살려줄 수 있나요?
발견.
감사합니다. 아우, 좋아. 상대방 한 명 남았거든요. 영식이 남았어. 영식이.
여기가 backdoor야.
영식이 남았어. 밀지 마세요. 밀지 마세요. 아, 오케이. 좋았어.
아주 잘했어.
유후.
우리 팀 아무도 안 죽었는데 나 혼자만 떨어졌었네? 그러니까 잘하네요. 자, 총을 요번에는 아까 전판에는 아스바를 쏴봤으니까 요번에는 스카를 한번 쏴볼까요? 제가 진짜 어떤 게임이든 스카를 정말 좋아해서.
화기 레벨 1.
근데 제일 비싸네요.
장비 레벨 1.
3,600원. Oh no. 구매하기.
화기 레벨 2.
손잡이,
이거 도움이 되겠어?
대용량, 고무그립, 그 다음에 다음 단계까지 하려면 1,500원 있어야 되네. 돈이 없습니다 제가. 제가 돈이 없어요. 밴드 하나 사죠. 일단은 조준기를 끼려면 레벨을 조준기 언락됐네? 몰랐네? 오케이, 레드 도트. 아, 너무 편해.
시드 소지한 아군을 확인하고 미션을 돕도록 해.
아, 새 날아가는 건 조금 최적화를 너무 신경 쓴 건가? 여긴 딱 누가 봐도 저격 스팟. 아까 왼쪽에서 슉슉거리면서 왔는데 어떻게 왔지? 나 아예 못 봤는데. 저기 있네. 아이고. 일단 잘라주고요. 뒤에 도는 사람 없겠지? 반동이 좀 있네요, 게임.
자기장 센서 확인. 즉시 안전구역으로 이동. 적을 발견했다.
위에 있다고?
나 쓰러졌어.
갑니다.
누구 없어?
응? 사람 아니었어?
밀리고 있어. 조심하는 게 좋겠어.
나 탄약이 없는데 어떡하지? 탄약 줄 수 있나? 안 되는데. 16발밖에 없어. 이럴 때 이제 수류탄이 딱 있으면 좋겠죠. 여기서 이러고 있지 말고 옆으로 우회할 수 있는 방법을 한번 찾아볼까?
여기로 가야 해.
저기 있다. 저기 갔는데 내려갈 수 있는 방법이
적을 발견했다. Good luck.
잡아주시고 마지막이거든요?
시드 설치 중. 행운을 빌어줘.
방탄판 끼고
자기장 센서 확인.
즉시 안전구역으로 이동해. 시드가 설치되었어. 어서 가서 주변을 지켜.
아, 뭐야 이거. 아, 쉣! 에이! 왜 안 배워져! 왜 안 배워져! <laughs> 왜 안 배워지는 거야? <laughs>
좋은 멤버를 만난 것 같아.
아이씨, 죽을 뻔했네. <clears throat> 질 뻔했네, 질 뻔했네. 아, 참. 아, 너무 쪽팔리잖아 이거. <laughs> 아, 이게 안 배워지는 게 핑 때문인가봐요. 아까 긁는 소리가 났는데 딜이 안 들어갔어. 자, 요번에는 그러면 일단은 탄약을 제가 다 소모를 해버렸으니까 탄약을 사야겠죠?
전술 레벨 1. 전술 레벨 2.
이거 5, 7탄인가? 7탄이네. 와, 7탄 비싸다. 으. 이거 연발로 긁으면 안 되겠는데?
장비 레벨 2. 화기 레벨 3.
방어구 강화.
전술 레벨 3.
이걸 레벨업 시켜주죠.
화기 레벨 4.
개머리판, 반동 제어, 지향사격, 정확도 증가. 정확도? 아니야. 조준 속도에다가 맞춰도 괜찮을 것 같아. 시간이 없는데 방탄판 하나 사고 스캔탄 하나 삽시다.
시드 소지한 아군을 확인하고 미션을 돕도록 해.
네, 많이 사봤자 얼마 못 사더라고요. 요번에도 또 칼로 그으시러 오실려나?
여기를 확인해보자.
한번 던져볼까? 쇽! 이번에 없네요. 저 위에 있네요, 위에. 잡고, 오, 요요요. 일단 나 방탄판 갈아 끼고 밴드 한번 껴주고.
자기장 센서 확인.
오, 스캔탄 좋다.
즉시 안전구역으로 이동해.
아, 나 맞다.
저기 있는 거 나만 보여?
관통되는 탄이 아니지 참.
한 놈 기절.
이거 연사를 단발로 바꾸는 방법이 없나? 아우, 야! 아! 이거 우회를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하나?
밀리고 있어. 조심.
개핀데 저거. 아, 제발 올라가줘.
아, 개핀데. 나 살릴 수 있어요, 팀원분들. 아, 그렇지.
이대로만 하면 이번 미션은 쉽게 마무리 지을 수 있겠어.
잘한다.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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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좋아요. 이겼어요. 아까 전 맵은 공격이 좀 힘들었는데 이번 판은 또 공격이 또 되게 유리하네요. 맵 밸런스를 나중에 뭐 어떻게 맞추던가 하겠죠. 아니면은 일단 우리가 전부 다 뉴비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 해야 이거를 뚫을 수 있고 못 뚫고 약간 이런 걸 잘 몰라서 그런 걸 수도 있어. 자, 그러면 기본 화기를 레벨업을 시켜줄까요? 시켜줘.
화기 레벨 5.
보정기
장비 레벨 3.
그리고 밴드 하나 사겠습니다, 저는. 아, 다음에 돈이 없어서 이거 탄을 못 사네? 아! 어떡하지? <laughs> 저 탄 좀 사주실 분.
쓸만해 보여.
어떻게 하지? 5탄을 누가 되게 많이 버렸는데. 7탄 사주실 수 있는 분 있나요? 나 팀한테 말한 거 맞지? 나 탄이 없어.
좋은 거 하나 발견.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핑이 좀 높은데도 다들 뉴비라서 할만해. 제가 한 핑이 지금 한 300 정도 뜰 거예요, 아마. 저기 있다.
이쪽으로 이동하자.
Oh no. 아!
저기 있는 거 나만 보여?
아! 아파.
Good luck. 자기장 센서 확인. 즉시 안전구역으로 이동해.
아하이!
한 놈 발견.
왼쪽에도 있어요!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잘할 수 있어! 나이스. 그렇지. 야, 잘한다. 와우. 오른쪽에 있었는데. 아이고, 아깝다.
저기 있는 거 나만 보여?
활. 우와!
잘한다고 방심했어?
아, 진 거죠? 이긴 줄.
끝까지 미션에 집중해야 해.
아, 제가 이번 판에는 조금 좀 허무하게 죽었네요.
이 배율을 사가지고 저는 되게 어디 높은 곳에 올라갈까요? 배율을 아마 낄 수가 있을 거거든요.
장비 레벨 4.
야, 열화상 있는데? 열화상까지는 솔직히 필요 없을 것 같고 4배율을 껴줍니다. 4배율을 껴주시고 그 다음에 탄을 좀 살게요. 이거는 샀고요. 그 다음에 이거 언락 해주시고
장비 레벨 5.
애답을 살 수가 있는데 6,000원이네. Oh my god, 너무 비싸. 너무 비싸, 너무 비싸. <clears throat> 회복탄 하나에다가 스캔탄 이렇게 사주겠습니다. 그리고 요번에는 탄창을 파세탄으로 바꿀게요. 네, 잃어버리진 않아요. 아, 나 잠시만. 밴드밖에 없지. 아! 씨, 방탄판 못 사네. 높은 곳, 높은 곳, 높은 곳을 찾아라. 높은 곳 없나? 아, 제가 줄 먼저 섰는데. <laughs> 점프하는 것도 핑 타가지고 지금 2초 뒤에 이렇게 점프되는 느낌. 저기 올라온다.
한 놈 발견.
내려갔네.
이 지점으로 가자.
뭔가가, 아이고.
우리 저기로 가보자. 자기장 센서 확인. 즉시 안전구역으로 이동.
나 지금 잘못 던진 것 같은데? 잡았고 한 명?
상대가 안 되는군.
시드가 설치되었어. 빨리 가서 시스템을 해제해.
잡았고요. 저쪽도 지금 회복탄 잘못 던졌어. 이게 스캔탄인데 나도 회복탄을 잘못 던졌어 지금. 됐고. 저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나이스. 마무리. 저는 위에 쪽을 계속 지키고 있을게요.
이런 트래킹 지원이 얼마 남지 않았어.
이러면 이제 상대방 나올 구멍이 없어지니까.
서둘러.
아, 아니구나. 다 잡았구나 우리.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시드 해체한다.
이거 해체해야 돼, 해체.
엄호해줘.
<laughs> 다 잡았어, 다 잡았어. 오케이, 승리. 승리, 승리. 여러분, 우리가 4판 이겼으니까 승리한 건가? 아니면 나머지 두 판도 더 하나? 이대로 끝이겠죠? 승리. 첫판 승리. 오케이.
제가 에이스예요.
작전 수행 레벨을 높여야겠어.
제가 그래도 핑이 높아도 1등 한다고요.
왜?
근데 MVP는 한 번도 못했네. 그냥 킬 많이 해서 그런가? 킬 많이 하고 덜 죽어서? 아무튼 네, 지금까지 프로젝트 D를 플레이를 해본 알로직이었고요. 더 많은 영상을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좋아요 버튼과 채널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그 다음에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저에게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봐요. 바이바이.